불륜은 개인의 사생활이고 그 사생활이 바로 위에 찍혀 노출된 건 사실이죠.
음, 사생활. 저건 보호받아야 할 사생활이 아니라 까발려져야 하는 사생활 아닙니까?
그건 좀 위험한 발상이네요.
위험한 발상이라도 전 그래요. 누군가 리벤지 포르노를 보는 게 사생활이라 주장한다면 그딴 사생활은 보호받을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. 누군가의 사생활에 피해자가 발생한다면 그 사생활이 왜 존중받아야죠?
윤리적으로 올바른 사생활만 보호받아야 된다는 얘긴가요?
Show you a bad girl.
두 번째 질문이죠. 사생활 침해인가요? 예. 어, 이런 사생활은 맞는 것 같습니다. 사생활 침해 부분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왜냐하면 어, 누구나 본인은 개인, 개인적인 사생활을 가질 수 있잖아요. 그런데 뭐 물론 바람난 사생활, 뭐 불법적인 <laughs> 사생활 이런 것까지 보호돼야 되는 거냐? 아니, 그렇지만 바람난 것과 불법인 걸, 불법인 것이 이전에 내가 그날 그 시간에 그 현장에 있었다는 것 자체가 뭐 만인에게, 백만인에게, 그렇죠. 그러니까 모든 이 포털 사이트 이용자에게 공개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일반적이라면 당연히 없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렇게 얼굴이나 신체적인 부분이 다 노출이 돼서 본인의 신분이 특정이 되고, 그래서 내가 어느 공간에 어느 시절, 그러니까 어느 시간대에 어느 공간에 누가 있었는지가 공개되는 것은 꼭 그게 바람의 현장이 아니다, 아닌다 하더라도 뭐 그거 당연히 공개를 원치 않겠죠. 그런 부분에 관해서는 명백히 사생활 침해가 인정되는 것으로 보입니다.